음,
그리고 제가 이거 오렌지예요.
음,
오렌지도 모공이 되게 많잖아요.
음,
제 피부라고 생각을 해보고 <laughs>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네,
저 이건 컨실러고.
음. 자, 가까이 이렇게.
네.
음,
자.
화장품 처음.
그리고 우리 화장할 때 이렇게 쓰고 여기다가 어떻게 해요?
음, 음,
퍼프 같은 걸로
음.
흡수를 시킬게요. 흡수를 시킬게요.
네. 아이고, 화장시켜주네. 오렌지.
우리 화장 이렇게 하잖아요, 보통 퍼프로.
아유, 세상에.
그죠?
뽀사시해지네.
애가 이뻐졌네.
뽀얀해졌죠, 뽀얀해졌죠.
음,
피부가 살아나네.
그지?
음, 음,
뽀얀해졌어요. 이 상태에서 클렌징 뽀얀해라 그래.
음. 뽀얀 그래?
오, 화장이 안 들뜨지도 않았어요.
음,
화장이 들뜨지도 않았어.
잘 먹었어.
보통은 이거 손으로 이렇게 왜 거품 내가지고,
음,
자, 거품 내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닦아주잖아요.
음,
한쪽만 닦을게요, 제가.
음, 음,
열심히. 이거 꼼꼼히 저 제 피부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네. 제 꼼꼼히 닦아주고.
그리고 한쪽은 디바이스 이용해 볼게요.
음. 네. 얼굴에다가,
자, 물기를 조금 묻혀서
음,
어머, 색깔이 틀려진다.
오, 음,
색깔이 틀린가요?
네.
음,
애가
네, 지금 일단
음, 음,
때가 벗겨지는 거야.
얘가 정말 모공 속까지 깨끗이 지워진다는 게 제가 진짜 요거를 사용하고 난 다음에는 더 맨들맨들해요.
음, 음.
진짜 피부를 만지는데 정말 맨들맨들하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맞아. 음,
자, 한쪽은 이렇게.
음,
이게 디바이스가 보통 한 1분 정도 작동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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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많이 해도 자극이 되니까 한두 번 정도만 사용하시라고 한 1분 정도씩 지나볼게요. 네, 지금 1단이에요.
일단, 자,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는 그냥 클렌징으로 한 거고, 그냥 이거는,
네. 손으로 한 거고, 이거는 디바이스 이용한 거.
자, 아,
혹시 보이시나요? 네.
자, 이제 여기 보면은, 모공에 때,
모공 속까지 속 자세히 보시면.
그냥, 세안제로만 했을 때, 우리 손으로 씻을 때, 세수할 때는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보시면은 하나도 없잖아요.
보인다. 여기는 진짜 깨끗해.
그죠? 깨끗하잖아요.
엄청 깨끗해.
윤기가 난다.
어,
멀리서 봐도 윤기가
아,
그죠?
나네.
진짜요?
여기는 막 이렇게 모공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런 거 있잖아요.
사이사이가 껴있는데.
이런 거를,
근데 카메라 더 잘 나온다.
어.
여기는 완전 깨끗하고.
이게 모공 사이사이에 이렇게 다 끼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진짜.
딱 그렇지.
이렇게 분리해서 나중에 세척 깨끗이 하시면 되시고요.
주변.
타사 분리가 안 된다며요.
분리 안 되는 것도 있고, 다른 거는 이게 일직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왜 사용하실 때 이렇게 직각으로 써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되게 많고요. 저희는 되게 그립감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이제 그립감도 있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이 편한 자세에서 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해요.
방수도 되고. 타사 제품 봐보면은 모가 좀 다르더라고 보니까. 여기 보면 모가 여기 사이에 이게 되게 공간이 많아. 모를 많이 안 넣더라고 보니까. 그것도 되게 다르고, 모공 브러쉬 쓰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모공 브러쉬. 예전에 저희도 써봤지만 모공 브러쉬가, 저희 여기 브러쉬가 이렇게 되게 높지 않죠. 모공 브러쉬는 보통 이렇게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써보면은 파운데이션 찌꺼기들이 엄청 많이 사이에 껴. 그거 생각보다 잘 안 떨어지잖아요.
잘 안 떨어져요.
근데 이거는 보면 굉장히 깨끗하죠.
곰팡이 나요.
그래서 세안해보면은 저 지금도 완전 하얀색이거든요. 또 이거 하나도 변형 없고 속에 떼낀 것도 하나도 없고, 깨끗하게 또 세정이 되니까 너무 살균도 돼서 그런가 봐요.
꿀 일이 없더라고.